자, 지브러쉬에서 다리 만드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리를 만들기 전에 일단 먼저 기본적인 인체를 맞추기 위해서 몸통부터 간단하게 해가지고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됐네요. 이 정도 해주고, 이게 일단 우리가 아는 되게 남자 상체 기본형에 가까운 형태를 간단하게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복잡하지 않게 간단하게 해봤고, 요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다리를 달아볼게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자세히 하자고 하는 게 아니니까. 이제 여기에서 이제 다리라고 한다면은 어 일단 골반에서부터 얘기가 시작이 돼야 됩니다. 골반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제 골반이라고 한다면 바깥으로 나와 있는 데가 여기랑 그리고 여기입니다. 그래가지고 두 군데가 어 저걸로 이어져 있고 인대로 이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타구니 부분에서 뒤쪽으로 예, 엉덩이로 갈라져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엉덩이 부분이 될 거고, 엉덩이 쪽에서 갈라져서 나오게 될 건데, 여기가 이제 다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무브 툴을 이용해 가지고 얘를 요렇게 이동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긁어서 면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얘를 당겨 가지고 밑으로 내려주고, 이거는 한 이쯤은 있어야 이제 다리 비스무리한 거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이게 공간이 확보가 되니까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 다리를 만들 수 있는 메쉬를 일단 잡아두도록 하죠. 일단 뭐가 덩어리가 있어야 이거를 이제 뭐 줄여가지고 만들든 뭘 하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띄워가지고, 그리고 이동해서 살짝 바깥쪽으로 나가도록. 그러니까 남자는 여기가 그 여자보다는 많이 벌어지진 않아요. 여자는 여기가 많이 벌어지는데 남자는 골반이 어깨보다 좁습니다. 그러니까 상체의 이쪽보다. 그거를 기억을 하면서 만들어주면은 얘가 여성인지 남성인지의 그 기준을 가르는 걸 저걸 보고 좀 알 수 있죠. 일단은 허벅지에 대한 표현을 할 텐데, 허벅지에는 큰 허벅다리 근육이라고 해가지고 대퇴직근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그 허리부터 무릎까지, 여기 무릎 있는데 여기까지 두 갈래로 이렇게 크게 내려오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렇게 무릎 있는 데까지. 그리고 여기를 이쪽 골반 끝쪽에서 무릎 안쪽까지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근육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가지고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게 다리 근육이죠. 그리고 이제 무릎 구간을 사람들이 생각할 때 무릎 구간이 그렇게 무릎을 거의 한 이쯤으로 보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무릎은 상당히 크고 그 형태를 분명하게 표현해줘야 다리가 제대로 묘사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앞쪽은 다리 근육들이 굉장히 발달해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오게 되는데, 뒤쪽은 근육들이 그렇게 크게 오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좁아지게 됩니다. 차라리 엉덩이가 조금 더 튀어나오게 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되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에 근육이 잡히니까 여기가 이게 들어가고 이렇게 됩니다. 남자는 좀 느낌을 전체적으로 근육근육하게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성은 이제 곡선에 대한 표현을 많이 잡아주면 되는데, 남성은 곡선이라는 느낌보다는 그 딱딱 꺾이는 느낌? 그런 느낌을 많이 주겠다. 갈라지는 느낌 생각해주면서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종아리입니다. 종아리 내려와서 이렇게, 그리고 시프트를 누르면서 드래그해서 여기를 얇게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얇아지고 있죠? 쭉쭉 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트림 다이나믹으로 이걸 꺾어서 좀 더 이렇게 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문양은 이쪽이 뒤쪽으로 밀린다. 예. 봤을 때 뒤쪽으로 이렇게 밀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앞쪽은 이렇게 된다 치더라도 다리 쪽은 조금 느낌이 이런 식으로, 요렇게, 뭐야, 왜 안 움직이지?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로, 뒤로 조금 당겨진다. 이렇게 비스듬하게 뒤쪽으로 이런 느낌을 주면서 뒤로 보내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우리가 이거를 볼 때, 아, 이게 다리가 균형 있게 이렇게 균형을 잡고 있다, 이런 안정적인 느낌을 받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우리가 사람이 서 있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을 보는 거랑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을 보는 게 느낌이 조금 다르거든요. 어느 게 더 사실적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오른쪽이라고 해요. 왼쪽을 보면서 어, 이건 진짜 완전 사람 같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어, 머릿속에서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 실제로 팔다리를 달아봐도 이쪽에서 이렇게 달아가지고 표현을 하는 거랑 그죠? 이쪽에서 이렇게 그냥 팔다리를 달아가지고 표현하는 거랑 느낌이 전혀 다르죠. 이쪽은 사람 같지가 않죠. 뭐 같죠? 성냥개비 같죠. 사람이 실제로 저렇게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머릿속에서는 표현하고자 하는데 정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직선으로 긋는 거예요. 팔다리가 직선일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 팔다리는 직선이 아닙니다. 곡선입니다. 이런 식으로 덩어리를 가지고 있어요. 다리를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무릎은 넓어요. 무릎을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완전 틀린 거예요, 이거. 무릎은 허벅지의 이분의 일, 종아리의 이분의 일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다리를 오라고 봤을 때 오분의 일이 무릎이에요. 겁나 큰 거예요. 절대 까먹지 마십시오. 그래가지고 그거를 묘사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다리가 대략적으로 이런 형태가 되고, 여기에 대한 거는 사실 영상을 보면서 아, 저렇게 따라 만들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 자료를 보고 그 자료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판단한 다음에 묘사를 똑바로 따라 할 수 있도록 자료를 옆쪽에다가 뭐 이런 데나 왼쪽이나 오른쪽에다 띄워두고 하세요. 자료를 안 보고 그냥 했는데 작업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당연히 작업은 잘 안 나올 수밖에 없죠. 왜냐면 내가 그 해당 대상을 완벽하게 외우고 있지 못하는데 그거를 표현하겠다라고 한다면은 눈 감고 저기 뭐지? 눈 감고 편의점 갔다 오기랑 비슷한 미션이 되겠죠. 눈 감고 편의점 가면 어떻게 됩니까? 가다가 도중에 차 만나가지고 사고 날 확률이 높겠죠. 끝까지 가지도 못하고, 아니면 가다 계속 건물에 부딪힌다든지. 어디로 가는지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거를 계속 하고 있다는 거는 작업이 잘 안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료를 잘 구해가지고 그거를 보고 해야 되는데 뭐가 잘 된 자료냐 라는 것에 대한 물음은 이제 자료를 다 구해다가 주변에 조언을 얻을 만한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서 어 이게 잘 된 다리일까요? 라고 한 번쯤은 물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내가 잘 모를 땐 주변에 도움을 많이 받는 게 좋아요. 받을 수 있다면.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해가지고 다리를 일단 기본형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표현을 더 진행해가지고 다리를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팔도 이거랑 마찬가지겠죠? 비슷하겠죠? 이렇게 팔도 해가지고 만들어서 진행을 합니다. 발 같은 경우는 번외편으로 좀 빠르게 해가지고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조금 당기고 여기에서 이만치를 앞쪽으로 쭉 당기고 줄여서 줄여서 기울여주고 신발 모양으로 다듬어주면 발이 됩니다. 여기 이쪽에 꺾어주고 옆쪽에서 봤을 때 살짝 눌러주고 조금 빼주고, 발목의 두께는 앞에서 봤을 때는 이게 뼈가 이쪽 앞쪽에 있고, 그리고 앞쪽에 있는 뼈가 이쪽에 있거든요. 이, 이쪽에 튀어나오거든요. 이쪽 옆쪽에 있는 뼈가 이쪽으로 와요. 그래가지고 뼈가 좌우에서 오기 때문에 여기가 많이 두꺼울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그 뼈의 두께보다는 얘 때문에 아킬레스건이죠. 아킬레스건에 의해 가지고 발목의 두께가 두꺼워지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요렇게 얇아요, 이 앞쪽에. 그 이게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서 여기에서 이제 다리 근육에 의해 가지고 이 종아리 장단, 장딴지 근육에 의해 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잡혀 있는 거죠. 여기. 이런 식으로. 다리 설명을 하다 보면은 무릎에서 허벅지에서 내려와서 무릎에서 그 다음에 무릎에서 이제 종아리 올 때 저거를 설명 안 할 수 없죠. 이쪽 뒤쪽에서는 여기가 양쪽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이렇게 근육이 그래가지고 그 근육들에 의해서 여기가 파이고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리고 종아리 근육은 이 사이로 들어가고 이렇게 위쪽으로.
이 구간이 어, 팔에서는 그 저기랑 같아요. 그 팔 안쪽으로 굽어지는 구간. 거기랑 똑같아요. 저희가 구조가 똑같이 생겼어요. 거기. 팔도 보면은 위쪽 팔은 팔뼈가 하나인데 아래쪽 손목 있는 데 쪽은 팔뼈가 두 개거든요. 다리도 마찬가지. 다리도 허벅지 뼈는 하나인데 밑으로 내려가는 뼈는 이쪽에 바깥쪽에 하나, 가운데 하나 이렇게 두 개입니다. 뼈가 몇 개인지를 보면서 그 뼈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근육의 생김새가 저렇게 바뀌고, 그래서 그 근육의 생김새 때문에 외형이 이렇게 된다라는 지식을 얻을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그려가면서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외워야 된다는 말이죠. 안 그렸는데도 외울 수 있다. 그러면 뭐 물론 좋습니다. 근데 외우는 방법 중에 가장 편한 방법은 그려서 외우는 게 가장 편합니다. 안 그렸는데 내가 머리로, 머리가 좋기 때문에 포, 포토 메모리를 가지고 있어서 보면 알 수 있다. 뭐 이러면 어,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정말로 그게 가능한지. 안 되면 잔말 말고 <laughs> 하는 게 맞겠죠? <laughs> 예, 여태까지 그런 사람은 본 적이 없는데. 예, 한 번도. 안 봐도 외울 수 있어요. 거짓말이. 어떻게 알아? 안 봐도 그걸 다 알 수 있으면 그 어떤 것도 다 알 수 있지. 초능력인데 거의. 이렇게 해서 다리가 만들어지면 됩니다. 이게 다리를 만든다고 해가지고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면을 무조건 막 많이 쓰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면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시프트 누르고 드래그 할 때 안 지워지잖아요. 지우개 안 쓰고 그림 그리겠다는 말인데 지우개 안 쓰고 어떻게 그림을 그려요? 그럼 지우개가 잘 들어올 수 있도록 면 수가 얼마 없는 상태일 때 형태가 완전히 나올 때까지 수정을 해줘야 돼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면 많이 해가지고 야씨 면 많으니까 브러쉬질 조금 해도 뭔가 막 디테일한 게 나오는 것 같고 진행되는 것 같다. 그거는 감정이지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 정신승리라는 거 있죠. 어, 난 잘 되고 있다, 잘 되고 있다. 물론 그것도 필요할 때가 있거든. 근데 언제나 그러고 있으면 알잖아요. 결론이 잘 나오지 않을 거라는 거. 자, 밑에만 골라준 이유는 여기를 평평하게 하기 위해서. 요렇게. 요 정도까지 평평해집니다. 예, 발은 좀 평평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돼요. 예, 그럼 이제 발까지 됐고, 발목 같은 경우에는 어, 바깥쪽이 밑으로 내려가고 위쪽이 안쪽으로 올라옵니다. 얘가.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중간 뼈 있는 데인데 뼈가 중간에 하나 있고, 그리고 이쪽은 바깥쪽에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근육이 좀 큰 게 하나가 지나가고요. 장단지 근육은 이쪽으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게 아킬레스건으로 이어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되겠어요. 남자 다리, 여자 다리랑은 좀 다릅니다. 여자 다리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되기보다는 그 곡선을 위주로 써줘야 돼요. 곡선. 그러니까 좀 느낌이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왜 저런 그 수영복 모델들 보면은 이렇게 막 근육이 뚠뚠하게 있지 않잖아요. 수영복 모델들이. 그 여성의 측면에서 봤을 때 나오는 그 S자 라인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남자는 이제 뭐 보디빌더나 아니면은 막 격투기 선수 같은 그런 근육 뚠뚠한 그런 게 이제 캐릭터 기본이고, 여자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근육체를 기반으로 만들면 안 돼요. 아무래도 예술 쪽에서도 우리가 만들 때 이제 이게 좀 고정관념 같은 거기도 한데, 근데 그게 상업적으로 더 맞다고 생각이 돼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요즘 근데 그거를 막 뭐지? 최대한 부정하고 피씨에 맞게, 그러니까 퍼, 그 정치적 올바름에 맞춰가지고 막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다 해도 그게 캐릭터가 매력적이면 괜찮은데, 근데 이제 그냥 정치적 올바름에 맞춘다고 하고 캐릭터 매력이 전혀 없게 만들면 그건 그냥 못 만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핑계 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못 만들었는데 어 이건 정치적 올바름을 맞춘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그러니까 못해서 하는 거랑 의도해서 그렇게 하는 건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프로가 되기 위해서 의도해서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다리에 대한 기본형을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것만 보고 그냥 한다고 하지 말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자료를 찾으셔야 됩니다. 어디서? 아트스테이션에서 상단에다가 이렇게 치면 많이 나와요. 아나토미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제발 요거 참고 좀 하십시오. 그러니까 막 완전 근육질 이런 거 말고 이제 요런 거 있거든요. 이 사람이거든요, 실제로. 이 사람 사진 찍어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 있잖아요. 이거 보고 참고해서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잘 나와 있잖아요. 진짜 좋거든요. 쓰리디 스캔 스토어 뭐 이런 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자료 잡아가지고 하십시오.